안녕하세요, 컴퓨존입니다. 십일월 이십오일 컴퓨존 래플쇼핑 추첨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당첨자 발표 방송을 통해 제품 구매자를 선정하겠습니다. 총 추첨 인원은 세 명이며 안내사항 말씀드리고 추첨 진행하겠습니다. 저희 래플쇼핑은 개인정보 입력 대신 회원만 참여 가능합니다. 개인정보란에 연락처, 주소, 성함 미기입 시 응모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
당첨 발표 후 주문 정보는 알림톡으로 전달드리며 결제 마감일까지 입금되지 않는 경우 통보 없이 자동 취소됩니다. 컴퓨존 직원일 경우 제외되고 있다는 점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다면은 오늘 진행되는 래플 상세 정보 보여드리고 래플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멜 인터내셔널 슬림형 고중량 싱글 모니터암 화이트 색상으로 한 분 뽑을 예정입니다. 두 번째 추첨은 다벤의 엔원 메쉬 슬림형 화이트 래플입니다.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 오천구백칠십칠 분이 추첨에 응모해 주셨습니다. 어... 축하드립니다. 엔에이 공사일일님. 축하드립니다. 아이에스 별별별 일님, 엔에이 별별별 오이칠일님.
금요일 진행되는 raffle 확인 후 회, 저희 래플 쇼핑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 카멜 인터내셔널 슬림형 고중량 싱글 모니터암 블랙으로 금요일날 raffle 진행 예정입니다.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이것으로 래플 쇼핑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